불타는 트롯맨의 우승을 누가 차지할지 화제입니다. 이변이 없는 한 황영웅이 우승하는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황영웅 과거 논란이 터지며 결승전의 결과는 누구도 예상하기 어려운 상황에 있게 됐습니다. 두 번에 걸쳐 진행되는 결승전은 총 사천 점 만점으로 결정됩니다. 그중 생방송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가 이천 점이며 대국민 응원 온라인 투표 점수는 팔백 점입니다. 나머지 마스터 점수와 방청객 점수가 천이백 점이 주어집니다. 문자 투표 점수의 비중이 무려 오십 퍼센트나 차지하는 비중이기 때문에 사실상 모든 결정은 실시간 문자 투표로 결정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황영웅 사태에 대해 시청자들은 하차 요구와 용서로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는 결승전 문자 투표에도 반영될 것으로 보입니다. 황영웅을 응원하는 팬들은 우승하여 노래로 보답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하차를 요구하는 사람들은 문자 투표에서 심판을 받아야 한다는 입장인데요. 황영웅은 이 위 민수현과의 격차가 큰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황영웅이 문자 투표에서 손해를 보더라도 이 위 민수현이 역전하기 힘들 거란 전망입니다. 때문에 황영웅은 여전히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과연 황영웅이 문자 투표 논란에도 불구하고 일 등을 차지할지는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